이 드라마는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급식 가족 이야기이다.
랑랑아, 배고픈데 우리 뭐 돈가스 먹으러 갈까?
나는 지금 너무 더워서 냉면 먹고 싶은데?
랑랑아, 너 지금 내가 배고파서 돈가스 먹고 싶다고 하는데 냉면 먹자고 한 거야? 너 지금 냉면 먹자고 한 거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랑랑이는 먹자랄이야. 우리 비냉, 물냉 두 개 해가지고 반반 나눠 먹자.
너무 좋아, 밍밍아. 역시 밍밍이 최고.
역시 먹자랄이야.
아, 근데 밍밍아, 너 안 피곤해?
어? 내가 왜 피곤해?
아니, 밍밍이 어제 하루 종일 내 꿈속에서 나타나가지고 돌아다녔잖아.
역시 랑랑이라니까. 재밌어 재밌어. 오늘 밤에도 찾아가서 더 많이 돌아다닐게. 그리고 나는 안 피곤해. 나는 노마애플을 먹거든.
우와.
저 말랑이 저 내숭 떠는 거 봐라 저. 차밍이 자는 누구 닮았는데 저렇게 순수하고 멍청한 거야?
아빠 아들이니까 아빠 닮지 않았을까요?
그러네. 야, 두루마, 우리 저기 못된 말랑이를 차밍과 계속 만나게 냅둘 수가 없어.
그죠?
우리 반드시 힘을 합쳐서 헤어지게 만들자.
네! 라투더 바투더 라바!
두투더 로투더 미. 호! 야, 여기 그거 하기 너무 좁아.
아, 그니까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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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안녕하십니까. 아, 두루마, 이거 봐. 이거 예쁘지? 이거 랑랑이가 사준 시계야.
차밍아, 그리 와 앉아봐. 얘기 좀 하자.
예?
앉아봐 빨리. 빨리 앉아.
아니, 무슨 얘기를 하길래 분위기가 이렇게 심각해요?
심각한 건 오빠 표정이 더 심각해. 아니, 사실 말랑이 언니 일진이야.
뭐?
나 막 때리고 그 오빠가 사준 머리띠도 뺏어갔단 말이야. 내가 막 말하려고 할 때마다 뼈를 말랑말랑하게 한다 그래가지고 협박해서 못했어.
지금 우리 랑랑이가 일진이다? 그 예쁘고 연약한 랑랑이가 일진이다 이 말이야?
아, 무서워 오빠.
질투가 많이 났구나 두루미가. 이거 내가 선물로 줄 테니까 이거 가져. 두루마, 앞으로는 그런 거짓말하면 안 돼.
차밍아, 거짓말이 아니다. 사실 이 아빠도 봤어. 말랑이가 사람을 두들겨 패는 걸.
가만 보니까 이제 알겠네요. 제가 연애한다고 공부 안 할까봐 아빠랑 두루미랑 지금 둘이 짜고 이러는 거잖아요. 저 공부도 열심히 할 테니까 랑랑이 욕하지 말라고요.
아이, 콩깍지 잘못됐뿐네, 잘못됐뿐어. 그게 아니라고. 말랑이는 진짜 나쁜 애야, 차밍아.
제 두 눈으로 보기 전까진 믿을 수 없습니다. 아빠가 사기당했을 때도 저는 안 믿었어요. 빨간 딱지 붙는 거 보기 전까진.
아, 그러면 우리가 말랑이 언니가 일진이라는 거 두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줄게.
야, 근데 빨간 딱지 얘기가 갑자기 여기서 왜 나오니?
제 방에도 붙였더라고요.
아, 용돈을 받았는데 이걸로 뭐 하지?
차밍아, 똑똑히 봐라. 말랑이가 얼마나 나쁘댄지.
랑랑이가 나쁜 애일 리 없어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돈 냄새가 나타난 거야. 야, 돈 가져와.
싫어요.
아, 자, 내가 문제 낼게. 맞고 줄래? 아니면 그냥 줄래?
안 맞고 안 줄래요.
그건 보기에 없었어.
랑랑아!
이거 진짜 진짜.
오빠, 봤지? 말랑 언니가 돈 뺏는 거 언니 일진이야. 오빠가 속고 있는 거야.
야, 너 두루미였어? 이걸 확 그냥.
랑랑아! 너 진짜 랑랑이 맞아?
랑랑이 아닙니다. 둥! 누구십니까? 비?
랑랑아, 솔직히 말해. 너 진짜 일진이야?
말랑이 아니라니까 둥! 일진!
차밍아, 이제 네 눈으로 보니까 믿을 수 있겠지? 믿을 수 있겠냐고.
소나기 펀치!
차밍아, 이제 말랑이랑 헤어져.
오빠, 충격이겠지만 이게 현실이야.
아니, 이건 분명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 내가 직접 랑랑이를 만나서 물어보고 올게.
그 차밍아, 지금 가서 만나도 뭐가 달라지니?
그래, 여태까지 내숨던 것처럼 어머, 나 너무 무서워, 어지러워, 멜랑콜리하네, 이 생쇼를 떨겠지.
맞아 맞아.
아무튼 전 랑랑이 직접 만나고 올게요. 아, 이거 왜 이래? 문이 왜? 아, 문이 이게 왜 안 열리는 거야? 이거 혹시 당시용아? 혹시 옆으로?
차밍아, 차밍아, 네가 아무리 그 문을 막 잡아당기고 밀었다 해도 절대 안 열릴 거야. 왜냐면 나랑 두루미가 저 문을 완벽하게 막아놨거든. 넌 말랑이랑 헤어지기 전까지 외출 금지야.
예? 외출 금지요?
근데 아빠, 문을 저렇게 막아놓으면 우린 어떻게 나가죠?
아, 그러네. 아, 나 거기까지 생각 못했는데. 두루미 너는?
저도요. 아이, 오빠 외출 금지 시키러 가다 우리까지 외출 금지 당했네.
안 되겠어. 말랑이한테 전화를 해야겠어.
차밍아, 핸드폰 가져와.
안 돼요. 제가 아빠 말을 순순히 따를 것 같아요?
당연히 너가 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 두루마!
네, 여기요.
차밍이, 너 이거 뭔지 알지?
이건 제가 어렸을 때 빵점 맞은 시험지. 아야, 이 내 흑역사를. 아, 너무 창피해요. 빨리 치워요.
핸드폰 가져와.
아유, 피해서 안 돼요.
핸드폰 안 가져오면 이거 동생하고 온 동네만 다 붙인다.
숨이 안 쉬어져요. 너무 창피해요.
핸드폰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아, 랑랑이가 너무 보고 싶구만. 휴대폰도 뺏겨서 연락도 못하고. 어?
어? 내가 미쳤나 보다. 이제 랑랑이 환상까지 보이다니.
밍밍아, 밍밍아,
어? 아, 이제 환청까지 들리네.
밍밍아, 좀 나와봐.
아? 환청이 아니잖아. 아, 이게 누구야? 랑랑아!
밍밍아, 왜 연락이 안 돼? 그때 본 건 오해야, 오해라고.
랑랑, 나도 뭔가 오해가 있었다고 생각해. 너 이제 절대 아니잖아.
아, 당연하지. 나처럼 연약한 여자가 어떻게 일진을 하겠어. 아, 멍청한 참이 또 속네. 걸리기만 해봐라, 두루미.
랑랑, 너 보고 싶었어.
나도 보고 싶었어. 밍밍이가 없는 세상은 붕어가 없는 붕어빵 같다고.
랑랑, 원래 붕어빵엔 붕어가 없어.
아, 어쨌든 엄청 허전했었어.
아무도 날 찾지 않지. 그래 너.
밍밍아, 나 이제 빨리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먼저 갈게.
랑랑, 내가 랑랑이 집으로 찾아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 좋아, 랑랑이를 생각해서라도 얼른 탈출해야겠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헬기잖아! 헬기에다가 구조 요청을 해야겠다. 저기요! Somebody help me! SOS!
어? 저게 뭐지? 선배님, 저기 구조 요청하는 것 같은데요?
뭐? 야, 저거 구조 요청하는 게 아니라 반갑다고 손 흔드는 거 아니야. 우리도 인사해주면 돼. 자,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기잖아요, 여기! 아니, 가지 마시고! 아, 진짜! 아이, 젠장, 진짜 실패했잖아! 아, 어떻게 탈출하지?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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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탈출하는 거 생각보다 쉽잖아?
차밍아,
아, 아빠!
차밍아, 다시 올라가는 게 좋을 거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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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 쓰레기 와 이러 먹으면 뭐 드는 거지 이거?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십니다.
예. 아우, 아우, 와 이리 무겁노?
아! 탈출 성공이다! 랑랑, 좀만 기다려, 내가 뛰어갈게!
차밍아, 차밍, 아들!
아들이 쓰레기입니까?
쓰레기!
아이, 차밍 어찌 하면 좋나 이거.
랑랑!
낙낙아, 공부는 잘 돼가?
네가 계속 불러내서 공부 못하고 있잖아. 아, 1등만 격한 더러운 세상.
왜 그래? 그래도 자기의 경쟁 상대인 차밍한테 내가 붙어가지고 공부 못하게 방해하고 있잖아.
걔 지금 집에 갇혔다며.
그냥.
잠깐, 걔 지금 집에서 공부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나 이번에 전교 1등 해야 된다고.
아니야. 아마 나 만나고 싶어가지고 탈출하느라 아마 정신 없을걸?
진짜지?
응.
너만 믿는다.
그럼 낙낙아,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야, 니 혼자 먹어. 나 공부해야 되니까.
너무 멋있어. 낙낙이 멋있어. 하트 떨어진다. 이것 봐, 낙낙아.
뭐야, 그럼 저 낙타 녀석을 1등 만들려고 랑랑이가 나를 사귀었던 거야? 아씨, 열받아 진짜. 그럼 두루미랑 우리 아빠랑 한 말도 전부 사실이었던 거잖아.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되겠어. 예, 고모, 부탁 잊지 말입니다. 예, 남는 총 있습니까?
얘들아, 안녕!
안녕!
우리 부산 코미디 페스티벌에서 급식왕이 공연을 하기로 했어. 영화의 전당 하늘 연극장에서 해.
8월 27일부터 28일까지 형 누나들 많이 놀러오세요. 당장 당장 놀러오세요.
안 오면 확 찢어버려!